네, 안녕하세요. 법화경 제14품은 안락행품이죠. 편안하고 즐겁고, 편안하고 즐겁고, 시작도 즐겁고, 끝도 즐겁고, 지금도 즐겁고. 근데 그러려면 이제 4가지 얘기가 있는데, 제가 안락행품 읽을 때마다 굉장히 이렇게 힘든 거예요. 실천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물론 그건 극복했죠. 제가 보로부두르를 15년간 가면서 그 보로부두르 그 그림 하나하나, 조각 하나하나에 집중을 하느라고 전체를 보는 것을 15년간 못했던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안락행품도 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뭐 이런 사람 만나지 마라 저런 사람 만나지 마라 이런 직업 가진 사람 저런 직업 가진 사람 마라 직책 높은 사람 이런 게 멀리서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를 이제 알고 나니까 안락행품은 이제 크게 4가지거든요. 크게 4가지인데 우리 한국 기본 교재인 삼불사 거로 하게 되면 가락이 잘 안 잡히는데, 여기 지금 요번에 올리는 거는 이렇게 첫 번째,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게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훨씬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될 건데요. 그러니까 뭐 국왕도 왕자, 큰 신, 고관 대작, 뭐 흉한 대작 하느니 뭐 누구 만나지 말고 누구 만나지 말고 뭐 비구들, 뭐 아라한들, 뭐 잘 웃는 비구니, 뭐 이거 뭐 이런 사람들 친근하지 마라. 이렇게 부분을 보게 되면 보로부두르 판넬 하나만 보다가 전체를 놓치는 그런 우를 범했던 저의 그런 거를 다른 분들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거 크게 이제 보면 왜 그러냐면 여기를 잘 넘어가야지 15품부터 종지용출품하고 그 여래수량품에 그거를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락행품을 하면서 제가 그 6가지 이제 스님들 얘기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저한테도 얘기하는데, 첫 번째, 제가 경봉스님 책에서 봤는지 법문에서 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경봉스님보다도 더 사형 스님이 통도사에 계셨었는데 그 스님 이름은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는데 이 스님께서 이게 1년에 수년에 걸쳐서 이렇게 꿈을 꾸시는 거예요. 꿈을 꾸시는데 자기가 어디를 가는데 꿈에서 석종사라는 절에 가고, 그러면 석종사 가는 길도 다 보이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우물 수각이 있고, 그 수각을 끼고 가면은 대웅전도 있고, 거기를 맨날 들어갔다가 나오시는 꿈을 꾸시는데, 요즘처럼 뭐 인터넷에 석종사 이렇게 탁 치면, 이게 석종사 탁 치면 그냥 이게 뭐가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던 차에 이제 스님들은 다른 절에 가면 지방에서 오시는 스님들은 주무시게 해주고 식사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어디 절에 있는 누구입니다, 뭐 이렇게 되잖아요. 어느 날 하루는 이렇게 객승이 오셨는데 함경도 석종사에 있는 스님께서 오셨다고 이제 하니까 그 경봉 스님의 사형 스님께서 이제 그 스님한테, 객승한테 말을 걸은 거죠. 저기 석종사에서 오셨다는데 그게 함경도에 있습니까? 그래서 아, 함경도에 있는 절이다. 그러면 혹시 그 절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입구는 이렇고 나무가 이렇고 가면 수각이 있고, 수각을 끼고 이렇게 가면은 대웅전 같은 건물, 대웅전이 있던데 거기도 그렇습니까? 라고 했더니 그 함경도의 석종사에서 오신 스님이 깜짝 놀라면서, 아니 스님, 우리 절에 와보신 적 있습니까? 아니, 나 가본 적은 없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우리 절을 상세히 아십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하나 더 물어보겠소. 혹시 그 절에 9월, 날짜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9월 여드렛 날이 혹시 무슨 날이요? 그래서 9월 여드렛 날은 우리 절에 큰 그 제사가 있습니다. 회주 스님 30년 전에 돌아가신 회주 스님 제사 기일입니다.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이미 몸 받아서 태어나서 통도사의 스님으로 살고 계시면서도 전생에 자기가 스님으로 있었던 절에서 제자들이 제사를 지내면 그 제사 받으러 또 가는 거예요. 이게 경봉스님 법문에 나오거든요. 이게 물리학자들이 얘기하는 평행우주, 다중우주. 그러니까 영혼은 어디에나 존재할 수 있고 여러 개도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영혼 하나가 계속 하나가 막 돌고 돌고 하는 것 같지만 여러 곳에도 여러 곳에 동시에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영혼은 자기 조상들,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도 갈 수 있고 증손자, 고손자, 5대손, 10대손으로 이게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생에 받은 몸으로 깨닫게 되면 위로 조상도 싹 깨닫게 하고 아래로 후손들도 편안하게 안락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얘기고요. 이게 공부를 하면서 이거는 뭐 체험이 아니라 이거는 믿어져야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야기로 아시고 계시면 이제 법화경 전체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그 노인 타살이라는 화두가 있는데, 1900 몇 년도에 이제 청담 스님께서 그 청담 스님 금강경 대강좌라는 책이 있습니다. 굉장히 두껍고 조계사에서 2년간 강의하셨던 금강경의 앞부분에도 나오고 제일 마지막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노인 타살 화두를 금강경을 하면서 청담 스님께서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예전에 이제 뭐 가령 예를 들면 어떤 절이 좋을까요? 뭐 봉정암이라고 해봐요. 봉정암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가시다가 보면 오세암 빠지는 길이 왼쪽으로 있고 봉정암은 위로 직진을 해야 되잖아요. 수렴동 계곡 그 전에. 그래서 이제 그 오세암과 봉정암으로 갈라지는 그곳에 어떤 한 노인네가 살았는데, 오세암에 이제 봉정암에 갈라고 그러는데 근데 거기서 물어보는 거죠. 여기서 봉정암까지 얼마나 가면 됩니까? 그러면은 봉정암이 어느 길로 가야 됩니까? 이 갈림길에서. 그러면 이 할아버지가 봉정암 쪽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오세암 쪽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일로 한 30분 가다 보면 있어. 그래갖고 열심히 고맙습니다 하고 가다 보면, 아니 봉정암이 아니라 오세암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가서 여기 봉정암 아닙니까? 아, 잘못 들으셨습니다. 그 삼거리에서 직진하셔야지 거기서 이렇게 오시면 안 되죠. 그래갖고 이제 밑에 가서, 아니 아까 내가 일로 갔더니 봉정암 가는 길이 여기 아니라는데, 아 미안하고 내가 잘못 알았어. 일로 가시면 돼요. 봉정암 쪽을 이제 그제서야 가르쳐주고, 비유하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봉정암에 계신 스님들이 보니까 이게 다른 분들이 올 때마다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저 밑에 산거리에서 길을 물어봤는데 그렇게 오세암 쪽을 가르쳐서 하고 오더라. 그러니까 이제 봉정암에 계신 스님들이 이제 큰 스님한, 봉정암에 계신 큰 스님한테 일러 바친 거죠. 스님, 저 밑에 저 삼거리에 있는 노인네가 여기 오는 사람들을 일부러 골탕을 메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스님 혼을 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 이놈의 늙은이 내가 가서 당장 때려 죽여야 되겠다. 그래갖고 이제 주장자를 들고 뛰어내려 가셔서 제자들은 이제 우리 도인 스님께서 어떻게 하시나 이제 또 그 집에 가갖고 저 죄송합니다. 여기서 봉정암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됩니까? 그랬더니 그 노인네 여전히 오세암 쪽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맙습니다 하고 오세암 쪽으로 가다가 또 다시 와서 아니 저 내가 가보니까 길이 여기가 아니고 잘못 오셨다는데 아 미안하오. 봉정암 일리 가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시더라는 거죠. 그럼 제자들이 아니 우리 도인 스님께서 이놈의 늙은이 때려 죽인다더니 그냥 오시네. 아니 스님 저놈의 늙은이 버릇을 고치고 때려 죽인다더니 그냥 오시면 어떡하십니까? 그랬더니 니네 내가 저 늙은이 때려 죽이는 거 못 봤니? 이 얘기를 금강경 처음 하는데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2년의 수업이 끝난 다음에 내가 금강경 처음 하면서 2년 전에 노인 타살 그걸 했는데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게 금강경 대강좌의 마지막이에요. 물론 저는 이것을 아는데 10년이 넘게 걸렸어요. 이게 두 번째 이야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통광 스님한테 들은 얘기인지 어디서 들은 얘기인지 정확히 기억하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경봉 스님 관련 얘기, 두 번째는 청담 스님 관련 얘기, 세 번째는 이제 뭐 통광 스님이라고 하죠. 뭐 예, 통광 스님, 제월 통광 스님 같기도 해요. 여기서는 뭐냐면 그 어떤 노스님이 스님들 울력을 하시잖아요. 그래갖고 거기 노스님이 계시는데 이제 열심히 그 화전민천 개간하듯이 산을 개간해서 이제 밭을 만들었다 말이죠. 밭을 잘 만들어 놓으니까 그게 뭐 그랬는데 이제 마을 사람이 와서 스님 보고 아, 스님 저 밭을 저에게 파시죠. 그래가지고서 300만 원 드릴 테니까 파시라고. 그럽시다. 그리고 이제 300만 원에 그 밭을 팔았어요. 그랬더니 그 스님 제자들이 아니 스님 저 3천만 원도 받을 수 있는 돈을 300만 원에 파시면 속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랬더니 그 스님이 니네들 참 이상하다. 야, 밭도 그대로 있고 없던 돈 300만 원도 생겼는데 뭐가 손해라는 거냐? 이게 세 번째 이야기예요. 그게 세 번째 이야기고요. 지금 안락행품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제가 저를 가리키는데 썼던 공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세 번째 얘기고요. 네 번째 얘기는 이것도 이제 청담스님 금강경 강좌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청담 스님한테 어떤 이제 거기 노보살님이 찾아간 거예요. 그 남편이 뭐 공장도 하고 사업도 하고 이러다가 이제 공장도 없어지고 남편도 힘들어지고 그러고 뭐 옛날 할매들은 뭐 그런 사업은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안이, 소위 말해서 집안이 쫄딱 망하고 애들은 키워야 되는데 돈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청담 스님한테 가서 이제 얘기를 했더니, 아, 보살 요즘 안 보이더니 왜 무슨 일이 있나? 그래서 이러저러한 일이 있어서 생계가 막막해졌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청담 스님께서 예전에 그 왜 놋쇠 숟가락 있잖아요. 그거로 뭘 드시고 계시다가 그거로 이제 거기 16나한 청담 스님 계시던 방에 뭐 나한상이 있었나 봐요. 그 나한으로 그 나한 머리를 이렇게 톡톡 치면서, 나한 잘 들었지? 잘 들었지? 저 보살 위해서 뭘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청담 스님이 걱정하지 말고 내려가라. 그리고 내가 연락할 때 와라. 그래가지고 이제 며칠이 지나니까 청담 스님이 이제 시자를 시켜서 그 보살을 다시 도선사로 올라오게 해서 언제 몇 월 며칠 날 12시에 그 한국은행 본점 앞에서 10시에 딱 버스가 오면 그 버스를 타라. 그러면 그래갖고 이제 그래서 그 보살님이 이제 청담스님 말씀대로 한국은행 앞에서 10시에 버스 정거장에서 10시에 오는 버스를 탔더니 타서 앉아 계시는데 몇 정거장 안 가서 어떤 젊은 사람이 버스를 타더니 이 보살님 앞에 와서, 아이고 사모님 안녕하십니까? 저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아유 제가 그 사장님 밑에서 일하고 참 사장님한테 돈 많이 받은 누구입니다. 그래서 사모님 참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우리 영감 죽었다 그랬더니 아이고 그러냐고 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식사라도 대접하고 하고 싶으니까 이제 뭐 내리시라고 그래서 같이 내려서 얘기를 이제 젊은이한테 했더니 아이고 내가 사장님한테 받은 은혜가 얼만데 그 돈이 얼마 필요하십니까? 그래갖고 뭐 집도 해주고 돈도 해주고 다 그래서 벗어났다라는 얘기. 그게 네 번째 얘기예요.
여기서 이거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6가지 얘기 중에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원산 명사십리에서 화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정때는 공부인데 그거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빼고 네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네 번째 이거를 그냥 화두로 하는 게 아니라 네 번째는 공부하시면서 알게 될 텐데, 거기서 나한은 나한님의 어떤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요. 나한님의 능력이 발동하려면 청담스님의 참나의 화신이에요. 청담스님 참나의 화신이 나한을 움직인 거죠. 그래서 그런 인연을 찾아가지고, 원래 아라한님들은 연각이잖아요. 인연의 이치를 알잖아요. 그래서 그 부족분을 메꿀 인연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나한을 만나려면 용한 나한 있는 절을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자기 참나를 구하면은 그런 용한 나한이 인연이 지어지는 건데, 이런 거를 모르고 뭐 응진전 좋다는데 쫓아다니면서 밖으로 나한을 구하러 다닌다라는 거죠. 제 자신이 그 수준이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참나를 모를 때는 그렇게라도 해야지 내 마음이 편하지, 그렇게 안 하면 내 마음이 안 편하니까 밖으로 용한 신임 구하러 다니고 용한 나한 구하러 다니고 용한 기도처 구하러 다니고 하는 짓을 우리가 수도 없이 했잖아요. 이제는 그럴 힘도 없고, 그리고 그것이 바른 방법도 아니고 그 방법이 틀린 방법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거는 지났죠. 우주은행에서 우리가 우리 능력이 없다는 것은 우주은행에서 대출, 법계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나이가 한 40, 50, 뭐 6, 한 50 넘은 사람들은 법계은행에서 대출을 다 찬 거죠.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도 어느 이상은 대출 못 받잖아요. 인간 세상은 하늘 세상하고 똑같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기 안에 자가보장을 찾아야죠. 그래서 네 번째 이야기 청담스님 나한 얘기는 그렇다라는 걸 알고 참나를 찾아야죠. 근데 우리는 11품에서 우리 안에 영혼 핵심부에 있는 참나가 올라오는 견보탑분 공부를 했잖아요. 이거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네 번째고요. 그 세 번째가 참, 세 번째 하려면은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드리잖아요. 아무짝에 쓸모없는 사람. 누가 보면 등신이잖아요. 3천만 원짜리 밭을 300만 원 받고 난 다음에, 아니 밭도 그대로 있고 돈도 그대로 있는데 뭐가 손해라는 거냐?
그런데 중생등 생각으로는 어떻게 되죠? 소유권 이전 등기가 넘어갔잖아요. 근데 참나한테 소유가 있나요? 참나는 존재니까 밭이 존재하고 돈이 존재하는 거죠. 소유가 없는 거죠. 이걸 하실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이걸 하실 수 있는 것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게 안락행품입니다. 그래서 이 공부는 잘못 얘기하면 다른 사람 불종자를 끊어버립니다. 저도 저희 집 애들한테 아직 얘기 못합니다. 그렇지만 법화경 공부하시는 분은 그 세 번째 이야기 3천만 원짜리 밭을 300만 원에 팔고, 야, 밭도 그대로고 없던 돈도 생겼는데 뭐가 손해라는 거야. 이거는 재산을 바라보는 앵글이 참나냐 육신의 나냐 하잖아요. 참나는 소유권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자기를 가르치는데 성공해야 되고요. 세 번째하고 네 번째만 일단 설명을 안락행품 자체에 제가 원체 고민을 많이 해서 그런 거고요. 세 번째하고 네 번째 말씀드리고 두 번, 그리고 이제 제가 늦어서 이게 막 저 백중 입재하고 후원금하고 막 섞여서 가름말을 제대로 못했는데, 강민정님 후원금 내주신 거 맞죠? 감사합니다. 강민서님 패밀리 같죠? 강민정님, 강민서님 후원금 내주셔서 감사하고, 오영민님, 부현실님, 어머니와 아드님이죠. 공부 잘했고, 예, 그래서 후원금 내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게 안락행품, 제가 제일, 아니 이게 경전을 읽으면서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막 부끄러우니까. 근데 제가 고생했던 거를 아무튼 그 6가지 이야기가 아니라 4가지 이야기로 맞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